안녕하세요. 한빛입니다. 1378년 여기에서 태어났고 34세에 문과에 급제하여 집현전 교리, 악학별좌, 대제학 등을 역임하고 관직에서 물러나 생을 마감할 때까지 살던 집입니다. 영동군 심천면 하고당 마을에 있는 이 생가의 주인은 바로 난계박연 선생입니다. 고구려의 왕산악, 신라의 우륵과 함께 3대 악성이라고 하는 바로 난계 박연입니다. 생가 둘레에는 박연을 기리는 난계사를 비롯하여 국악박물관, 박연 묘소가 함께 있습니다. 생가는 2000년 5월에 복원했다고 합니다. 관직을 그만두고 여기로 돌아와서 살다가 1458년 3월 23일 81세를 일기로 돌아가셨습니다. 생가는 안채와 사랑채로 되어 있습니다. 안채는 기와지붕이고 정면 3칸으로 방이 2칸이고 부엌 겸 곡식 창고 1칸입니다. 방은 앞뒤로 나뉘어 있는 겹집 구조입니다. 마루는 앞과 옆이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뒤쪽 방은 방보다는 아마 광으로 쓰이는 것 같네요. 박연이라는 이름을 생각하면 생가는 엄청 단촐합니다. 사랑채는 초가지붕이고요. 방 한 칸, 광 한 칸, 그리고 외양간 한 칸입니다. 빈 외양간은 소 여물통이 지키고 있네요. 생가를 둘러보면 깨끗한데요. 아마 관리를 꾸준하게 하는 듯합니다. 뒤쪽에 장독대가 있는데요. 장독이 좀 많아 보이네요. 오, 항아리가 많습니다. 깨끗합니다. 부엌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큼지막한 가마솥이 눈에 띄네요. 저도 어렸을 적에 군불을 지피면서 살았기 때문에 너무나 익숙한 모습입니다.
이 무찌개다, 무찌개. 내가 양쪽에 덮어놔. 아니, 무찌개도 접었다, 중간에.
세종대왕을 도와서 악기를 개량하고 궁중음악을 개혁해서 한국 고유음악의 기틀을 다진 난계박연 선생입니다. 코로나로 힘든 이 시기에 한적하게 둘러볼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싶네요. 오늘은 난계박연 선생 생가를 둘러봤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한빛문화재여행TV의 한빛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고맙습니다.